안녕하세요. 꽃사랑입니다. 어, 매발톱 이게 절종이네요. 장미 매발톱 컬럼바인. 꽃 좀 보자. 이렇습니다. 이쁘죠? 매발톱 색깔이 여러 종류예요. 어, 매발톱이 변우종이 많아가지고 얘는 좀 색깔이 변했네요. 어이구, 블러지가 거기 하나에서 그냥 튼실하게 자리를 잡고 있네. 얘는 색깔이 좀 변했어요. 매발톱이. 얘는 보라색. 매발톱 보라색. 색깔이 여러 종류예요. 여러 종류. 종류가 많아. 여기 있는 애도 보라색. 얘는 붉은색 매발톱. 아우, 얘는 백작약이 하나나 피었네. 백작약 작약이 하나가 피었네요. 성질도, 성질도 하나가 먼저 피었네. 어, 여기는 매발톱이 좀 변이종이네. 좀 색깔이 변했네요. 벌들이 조작을 해가지고 똑같은 색이 안 나와. 아유, 얘도 이쁘다. 얘도 이쁘네요.
씨앗 발아가 엄청 잘 돼요. 매발톱이. 씨앗 발아가 정말 한 번만 있으면 평생 있는 것 같아. 매발톱이. 꽃도 이쁘고 진짜 한 번만 심으면 평생 볼 수 있는 매발톱. 쉽고 똥손도 키울 수 있는 매발톱. 네, 꽃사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